러시아 모스크바의 한 병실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 여성이 침대에 누워있는 채로 숨을 내쉬고 있는데요. 그러다 한 한국 노래를 듣고 모두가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노래였길래, 그리고 그들에게는 어떤 의미의 노래였는지 마지막 순간까지 이토록 간절한 것일까요? 과연 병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상상그이상 쌍쌍이와 알아볼게요. 저는 지금 병원 침대에 누워서 몸이 힘들고 지쳐 있었어요. 하얀 벽과 부드럽게 울리는 기계 소리가 조용하고 일정한 리듬으로 방을 채우고 있었어요. 제가 아프고 예전에 분주했던 삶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제 마음은 에너지와 꿈으로 가득 찼던 시절로 다시 떠올랐어요. 예전엔 모스크바에서 당당한 건축가로서 하늘에 닿을 듯 높은 건물들을 설계했었어요. 지금 이곳에서 쉬면서 그 시절의 모든 세부 사항들이 마치 아름다운 꿈처럼 생생하게 기억났어요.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에 부풀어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설계 도면을 바라보며 제가 꼭 세우고 싶었던 건물들의 세밀한 계획들을 확인했었어요. 종이에 그려진 선과 곡선 하나하나가 제 큰 꿈의 한 부분이었어요. 저는 열심히 일하며 모든 프로젝트에 제 마음을 쏟았어요. 완벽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고 믿었어요. 펜이 종이를 긁는 소리마저도 마치 늘 함께 해주는 친구 같았어요. 하지만 열심히 일하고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외로움을 느꼈었어요. 제 진짜 감정을 숨겼었는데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면 약해 보일까봐 두려웠거든요. 강한 사람은 항상 완벽해야 하고 누구에게도 자신의 고통을 보여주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했었어요. 지금 이 조용한 병실에 누워 있으면서 제 자신과 솔직해질 수 있었던 소박한 순간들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깨달았어요. 어느 날 저희 회사는 대규모 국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라는 초대를 받았어요. 그 프로젝트는 한국의 유명 회사와 함께 진행되는 것이었어요. 저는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어요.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매우 직설적이고 다소 엄격하며 제가 좋아하는 부드러운 방식과는 다를 수도 있다고 했었어요. 제 꿈과 그들의 방식이 어울릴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어요. 제 꿈과 그들의 스타일이 언제쯤 맞춰질까요? 라고 스스로 물었었어요. 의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한번 도전해보기로 결심했어요. 다른 문화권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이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이라고 믿었어요. 제 설계 도면 하나하나를 꼼꼼히 준비하면서 모든 세부 사항을 확인했었어요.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제 아이디어를 쉽게 설명하는 연습도 했었어요. 속으로는 궁금함과 약간의 용기가 섞여 있었어요. 새로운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거든요. 지금 병원에 누워 있지만 그 프로젝트 첫날의 모습이 마치 제 머릿속 영화처럼 선명하게 떠오르고 있어요. 큰 창문으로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밝고 현대적인 회의실에 들어섰던 기억이 나요. 많은 새로운 얼굴들을 보았는데 그들은 친근해 보이면서도 동시에 매우 진지해 보였어요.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 속에서 우리 모두가 얼마나 잘 협력할 수 있을지 궁금했었어요.
그러다 민준 씨를 만났어요. 그의 차분하고 자신감 있는 미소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그는 부드러우면서도 분명하게 말하는 한국인 엔지니어였어요. 그가 말할 때마다 모든 단어가 간결하고 직설적이었어요. 처음에는 그 스타일이 익숙하지 않아 약간 어색했었어요. 그의 직설적인 말투가 제 세심한 아이디어를 상하게 할까 걱정했었거든요. 그러나 그가 말을 이어갈 때 저는 그가 결코 거칠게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고 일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의 분명한 아이디어와 열정은 제게 제가 너무 쉽게 판단했었음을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회의실에 앉아 제 도면들을 보며 생각에 잠겼을 때 민준 씨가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어요. 그리고 그의 세밀한 계획들을 함께 보자고 초대했었어요. 그의 친절한 눈빛과 함께 각 부분의 설계를 인내심 있게 설명해 주실 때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엘라노라 씨, 우리 방식은 다를 수 있지만 함께 일하면 정말 놀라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라고 하셨을 때 그 말씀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고 서로 다른 점이 오히려 특별한 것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 기억들을 들으며 병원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 프로젝트가 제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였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단순히 건물을 설계하는 일이 아니라 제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을 믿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었어요. 제 인생은 한때 힘든 일과 엄격한 일상 속에서 빠르게 흘러갔었지만 동시에 소박한 순간들, 진솔한 자기 자신과의 대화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렸던 것도 느꼈어요. 병실은 조용했고 기계들의 부드러운 소리가 저를 천천히 멈추게 해주었어요. 이곳에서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서 변화가 항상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옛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했었어요. 외로웠던 세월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희망이 뒤섞인 마음으로 지금 아프더라도 이 기억들이 저에게 힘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어요. 이제 누워 있으면서 두려움이 저를 성장을 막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그 첫 프로젝트의 설렘과 민준 씨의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으려 했어요. 제 실수와 꿈, 사랑이 담긴 도면 한 줄 한 줄에서 아름다움을 보려고 노력할 거예요. 이 병상은 단순한 휴식과 회복의 공간이 아니라 제 자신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곳이었어요. 기계의 부드러운 삐소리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한 줄기마다 제 안에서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이제 치유되고 변화하며 세상을 더 따뜻하고 열린 마음으로 바라볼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제 여정은 끝난 것이 아니라 더 희망과 온기로 가득 찬 미래를 위해 잠시 멈춘 것뿐이었어요. 저는 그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큰 창문으로 부드러운 빛이 들어오는 밝고 현대적인 회의실에 들어섰었어요. 회의실은 새롭고 따뜻해 보였지만 낯선 얼굴들을 보니 긴장되었어요. 자리에 앉으면서 이 회의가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 궁금해졌어요. 저는 제 도면과 앞으로의 프로젝트에 대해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그러던 중 문이 천천히 열렸어요. 그렇게 민준 씨가 들어오셨는데 제가 여러 번 들어본 한국인 엔지니어 분이었어요. 입장하실 때 그의 차분한 미소와 단정한 발걸음이 눈에 띄었어요. 자신감 있고 친근해 보이셨고 눈빛에서는 호기심과 약간의 긴장이 동시에 느껴졌었어요. 회의가 시작되자 민준 씨는 간결하고 직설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그의 말은 명료하고 이해하기 쉬웠어요. 프로젝트에 대해 진지하게 임하고 계셨다는 게 느껴졌어요. 처음엔 그의 스타일이 익숙하지 않아 약간 어색했었어요. 저도 항상 부드럽고 신중한 말투가 가장 좋은 소통 방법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러나 그의 말을 듣다 보니 그 직설적인 태도가 결코 거칠거나 무례한 것이 아니라 솔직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임을 깨달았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도면들을 검토하기 위해 회의실에 남아 있었어요. 작은 탁자에 앉아 제 생각에 잠겼을 때 뒤에서 부드러운 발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민준 씨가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오셨어요. 엘라노라 씨라고 따뜻하고 차분하게 말씀하시며 회의 후에도 남으신 걸 봤어요. 저와 함께 이 도면을 한번 보시겠어요? 라고 초대해 주셨어요. 그 초대가 제게 작은 희망과 설렘의 불씨가 되었어요. 저희는 회의실의 한 구석으로 자리를 옮겨 큰 탁자 위에 펼쳐진 상세한 도면과 스케치를 보았어요. 민준 씨는 자신의 계획의 여러 부분을 가리키며 천천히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제가 모든 내용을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시간을 들여주셨어요. 저는 그의 설명이 너무 명확해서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각 선과 곡선이 가진 의미, 그리고 그 설계의 목적에 대해 하나하나 이야기해 주셨고, 제가 이 설계가 에너지를 절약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라고 물었더니 민준 씨는 부드럽게 웃으며 모든 각도와 선이 건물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 계획되었어요. 우리의 아이디어가 섞이면 더 멋진 설계가 탄생하게 돼요. 라고 답해 주셨어요. 그 대답은 단순했지만 서로 다른 생각들이 조화를 이루면 얼마나 멋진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하게 해주었어요. 그날 회의가 저에게 전환점이 되었음을 느꼈어요. 서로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이 얼마나 멋진 기회가 될 수 있는지를 배웠거든요. 민준 씨의 친절함과 분명한 아이디어 덕분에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씩 사라졌어요. 그의 따뜻한 접근 방식은 서로 다른 생각들이 만나면 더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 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그날 저녁도 아직도 생생해요. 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조용한 사무실에 남아 도면들을 검토하고 있었어요. 컴퓨터의 부드러운 윙윙거림과 시계의 느린 똑딱거림 속에서 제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그러다 부드러운 발소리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었어요. 고개를 들었더니 민준 씨가 작은 오래된 음악 플레이어를 들고 서 계셨어요.
그의 따뜻한 미소와 다정한 눈빛 덕분에 피곤함이 조금 잦아들고 호기심이 생겼어요. 민준 씨가 부드럽게 엘라노라 씨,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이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의 차분하고 다정한 목소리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함께 앉으라고 초대했었어요. 그 순간 창백한 벽과 조용한 분위기의 방이 마치 경계를 내려놓을 수 있는 아늑한 공간으로 변하는 것 같았어요. 그는 음악 플레이어를 탁자 위에 놓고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그러자 곧 부드럽고 감미로운 선율이 방을 채웠어요. 그 선율은 마치 부드러운 빗소리나 산들바람에 나뭇잎이 살랑거리는 소리처럼 단순하지만 아름다웠어요. 저는 눈을 감고 그 멜로디가 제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가슴 한켠을 서서히 어루만져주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잠시 멈춰 있었어요. 호기심에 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 노래가 뭐예요? 라고 물었었어요. 민준 씨는 미소를 지으며 이 노래가 여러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한국의 전통 선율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이 노래는 가족 모임이나 축하 행사, 심지어 어려운 시기에도 위로를 주기 위해 불리곤 했다고 하셨어요. 그의 말씀이 전해질 때마다 저는 이야기로만 듣던 그 문화와 연결된 느낌을 받으며 점점 더 귀 기울이게 되었어요. 음악이 계속 흐르면서 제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떠올랐어요. 걱정 없이 친구들과 뛰어놀며 웃고 지냈던 단순한 시절이 기억났어요. 따뜻한 여름날 신선한 과일의 맛, 가족이 함께 웃으며 보낸 시간이 새록새록 스쳐 지나갔어요. 그 부드러운 선율은 이런 추억들을 한층 더 선명하게 불러일으켰어요. 민준 씨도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씩 나누기 시작하셨어요. 어린 시절 가족이 모여 전통 노래를 듣던 저녁 시간의 이야기, 집에서 풍기는 따뜻한 음식 냄새와 아늑한 촛불의 빛, 그리고 방안을 채운 안전한 느낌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선명한 그림을 그려주었고, 저는 사랑과 웃음이 가득한 아늑한 한국의 가정 모습을 거의 눈앞에서 보는 듯 했어요. 제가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민준 씨가 말씀하시길 인생이 힘들어도 작은 순간 속에 아름다움이 있다는 걸 상기시켜 주어요. 희망을 잃지 않도록 도와준답니다. 그의 단순하지만 강렬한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저 역시 어려운 시기에 위로를 받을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조용한 방에서 부드러운 선율과 민준 씨의 다정한 목소리가 공간을 채우던 그 순간 저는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어요. 제 완벽하려는 부담감, 외로움, 그리고 오랜 시간 숨겨왔던 감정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민준 씨는 한치의 주저함 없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고 저를 이해해주시는 듯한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셨어요. 저녁이 깊어가면서 민준 씨와 나눈 대화는 단순한 설계도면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어요. 그 대화는 마치 제 마음의 상처를 조금씩 어루만져주는 작은 걸음이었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음악과 추억, 그리고 민준 씨의 다정한 말씀이 얼마나 큰 치유의 힘을 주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그날 저녁을 계기로 작지만 소중한 순간들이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언제나 혼자라고 느낄 때마다 그 부드러운 선율과 민준 씨의 따뜻한 말씀이 제게 다시 희망을 안겨주었어요. 저는 한때 직장에서 일이 매우 힘들어졌던 때가 기억나요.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지만 저의 과거에 대한 어두운 소문들이 사무실에 퍼지기 시작했었어요. 개인적인 일은 항상 철저히 비밀로 했었는데 어느 순간 뒤에서 속삭이듯 얘기되는 비밀들이 너무 걱정되고 외롭다고 느껴졌어요. 바쁜 어느 아침 저는 제 책상에 앉아 도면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도면의 선과 곡선 하나하나가 제 열심히 일했던 흔적을 보여줬지만 자부심보다는 불안함이 커졌었어요. 소문이 제 작업에 악영향을 끼치거나 동료들이 저를 다르게 보게 될까 걱정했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고 주변 사람들의 무언의 평가가 느껴졌어요. 바로 그때 제 책상에 부드러운 노크 소리가 들렸어요. 고개를 들었더니 민준 씨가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서 계셨어요. 엘라노라 씨라고 조용히 말씀하시며 요즘 힘든 일이 많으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 차분한 목소리에 조금이나마 안심이 되었어요. 이어서 저도 그런 얘기를 들었고 엘라노라 씨의 능력을 믿어요. 엘라노라 씨의 작업은 그 자체로 충분히 훌륭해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따뜻한 말씀이 차가운 겨울날 포근한 담요처럼 느껴졌어요. 그 순간 두려움이 조금씩 사라졌어요. 민준 씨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잠시 바깥 공기를 쐬자고 제안하셨어요. 밖에 나가서 잠깐 걸으면서 머리를 식히는 건 어떠세요? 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제안을 수락하고 함께 건물을 나섰어요. 밖에서는 모스크바의 분주한 거리가 생명력으로 넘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가고 차량들의 소리가 끊임없이 들렸어요. 그러나 민준 씨와 나란히 걸으면서 어깨에 쌓인 긴장이 서서히 풀리는 것을 느꼈어요. 신선한 공기가 폐를 가득 채우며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걸으면서 민준 씨는 자신이 한국에서 겪었던 어려운 시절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가족과 친구들이 희망과 결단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저 역시 작은 문제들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엘라노라 씨, 모든 어려움은 배우고 성장할 기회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었고 선생님들께서는 모든 문제 속에서 배울 점을 찾으라고 하셨어요. 라고 말씀하실 때 제게도 과거의 작은 실패들이 값진 교훈이었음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저희는 그렇게 걸으며 조용한 작은 공원에 도착했어요. 그곳은 분주한 도시 속 평화로운 오아시스 같았어요. 나무들이 산들바람에 살랑거리고 새들이 부드럽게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어요. 우리는 큰 참나무 아래 나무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공원의 그늘과 고요함 덕분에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대화할 수 있었어요. 저는 그때 소문들이 얼마나 상처가 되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제 과거가 계속 끄집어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쌓아온 삶이 한순간에 모두 부정받는 기분이에요. 라고 낮은 목소리로 말씀드렸어요. 민준 씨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제 손을 살며시 잡으시며 엘라노라 씨, 과거는 엘라노라 씨의 한 부분일 뿐 엘라노라 씨를 정의하진 않아요. 누구나 실수는 있잖아요.
실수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될 뿐이에요. 라고 따뜻하게 위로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큰 위안이 되었어요. 그 순간 저는 장애물이 오히려 극복할 수 있는 도전 과제임을 느꼈어요. 공원에서의 그 조용한 시간이 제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 주었고 민준 씨의 관심 덕분에 저의 열정과 노력만으로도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 후 저는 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더 나누기 시작했어요. 항상 완벽하려 했던 부담감, 그로 인해 때때로 느꼈던 고독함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민준 씨는 한결같은 미소로 경청해 주시며 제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여 주셨어요. 조금 후 우리는 사무실로 돌아가기 위해 다시 걸었어요. 저는 그날의 산책 후에 훨씬 차분하고 자신감 있는 제 자신을 느꼈어요. 그 짧은 시간이 동료들의 지지와 격려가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었어요. 무거웠던 장애물들이 이제는 조금씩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도전처럼 느껴졌어요. 사무실로 돌아오자 저는 변화된 제 모습을 느꼈어요. 동료들에게 조금 더 당당하게 다가가며 회의에서도 제 의견을 자신 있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처음에는 의심 가득했던 동료들의 표정도 점점 이해와 존중의 미소로 바뀌어 갔어요. 제 작업이 충분히 훌륭하다는 것을 스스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매일 그 산책의 기억과 민준 씨의 따뜻한 말씀이 제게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소문과 장애물 속에서도 저 자신과 저를 아껴주는 이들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용기를 배우게 되었어요. 저는 이제 진정한 용기는 과거를 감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껴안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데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오랜 시간 힘들게 일한 후 제 안에 작은 빛 한 줄기가 서서히 비추기 시작한 것을 느꼈어요. 저는 주변의 작은 것들 속에서 아름다움을 보게 되었어요. 어느 아침 병실에서 피곤하지만 차분한 기분으로 눈을 떴을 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바닥에 부드러운 무늬를 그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고요한 순간 제 마음속에서 부드러운 힘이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마치 모든 햇살 한 줄기가 치유되고 성장할 수 있어요 라고 속삭여주는 것 같았어요. 그날 저는 제 삶의 무거움과 스트레스에서 잠시 벗어나기로 결심했어요. 제 자신에게 약속했던 소소한 순간 속에서 기쁨을 찾겠다는 다짐을 기억하며 간호사분께 잠깐 바깥 풍경을 볼 수 있겠냐고 부탁드렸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작은 병원 정원이 보이는 큰 창가에 앉았어요. 밖에서는 푸른 나무들이 산들바람에 흔들리고 햇살 아래서 화려한 꽃들이 춤추고 있었어요. 새들의 지저귐과 멀리서 들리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까지 들리며 모든 것이 평화롭게 보였고 그 순간 모든 근심이 사라진 것 같았어요. 잠시 앉아있으면서 저는 지금까지 겪었던 수많은 어려움들을 되돌아보게 되었어요. 밤새도록 이어졌던 작업, 엄격했던 일상, 그리고 한때 저를 외롭게 만들었던 상처 깊은 소문들까지. 하지만 지금은 그 기억들을 제게 배우게 해준 소중한 경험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제 과거의 모든 굴곡들이 지금의 저를 강하게 만들었음을 깨달았어요. 깊은 숨을 들이쉬며 좋았던 순간과 힘들었던 순간 모두를 껴안기로 했어요. 그날 오후 직장에서 오셨던 민준 씨가 병실을 찾아오셨어요.
신선한 꽃다발과 함께 다정한 미소로 "엘라노라 씨, 이 꽃들이 오늘 하루를 밝게 해주길 바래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마치 따뜻한 포옹 같았어요. 저희는 서로의 변화에 대해 조용히 대화를 나누었어요. 민준 씨는 한국에서의 어린 시절 가족들이 모여 웃음 가득한 시간을 보냈던 기억과 따뜻한 음식의 맛에 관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어요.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아늑한 작은 부엌, 어르신들이 전통 노래를 부르던 모습, 모두가 함께 모여 식탁을 둘러앉았던 장면들을 상상했어요. 민준 씨의 이야기는 저로 하여금 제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했어요. 친구들과 마음껏 뛰놀며 웃었던 날들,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의 정겨운 대화, 그리고 맛있는 음식 냄새가 가득했던 기억들이요. 한때 엄격한 일상 뒤에 감춰졌던 그런 추억들이 이제는 눈물겹도록 아름답게 다가왔어요. 그 기억들은 인생이 때때로 밝고 명랑할 때도 때로는 잔잔하고 따뜻할 때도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어요. 병실 안에서는 옛날 익숙한 곡이 잔잔하게 흘러나왔어요. 부드러운 선율이 희망과 치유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듯 했어요. 마치 누군가의 자상한 자장가처럼 한음 한음이 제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어요. 저는 눈을 감고 그 멜로디에 제 모든 고통과 걱정을 씻어내주는 강물처럼 맡겼어요. 저는 작은 노트에 제 생각들을 적기 시작했어요. 정원 밖 풍경, 민준 씨의 다정한 말, 그리고 제 마음을 가볍게 해준 음악에 대해 기록했어요. 글을 쓰면서 저는 치유란 단순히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와 함께 살아가며 더욱 강해지는 과정임을 깨달았어요. 모든 힘들었던 날들, 그리고 의심의 순간들이 모여 제 자신이 되어가는 큰 그림의 한 조각임을 느꼈어요. 며칠이 지나면서 저는 주위 사람들과도 조금씩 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간호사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다른 환자들과 이야기를 공유하며 심지어 동료들에게 편지도 보내기 시작했어요. 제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니 외로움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치유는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임을 배웠어요. 하루하루마다 조금씩 따뜻함과 이해, 그리고 평온이 스며들었어요. 이제 저는 매일 비 내리는 창문 소리, 친절한 방문객의 미소, 정원 가까이 스치는 시원한 바람조차도 인생의 작은 기적처럼 느껴져요. 제 도면들을 바라볼 때도 단순한 노력의 상징이 아니라 제 꿈과 더 밝은 미래에 대한 약속처럼 다가오게 되었어요. 지금까지의 치유의 여정을 돌아보면 아픔과 기쁨 모두가 제게 소중한 가르침이 되었음을 깊이 느껴요. 진정한 힘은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모두 껴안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치유는 순식간에 이루어지지 않고 서서히 받아들이고 이해하며 성장하는 과정임을 배웠어요. 이 병실에 누워 있으면서 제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면서도 앞으로의 날들을 희망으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다짐했어요. 저는 작은 미소와 따뜻한 한마디, 그리고 부드러운 멜로디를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 나아갈 거예요.
그 모든 것이 제게 치유의 길을 열어줄 것임을 믿었어요. 저는 모든 것이 드디어 바뀌기 시작한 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그날은 희망과 약간의 긴장이 섞인 날이었어요. 오랫동안 열심히 일해왔고 이제 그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 같았어요. 그날 아침 병실에서 눈을 떴을 때 불안과 설렘이 함께 느껴졌어요. 비록 아직 회복 중이었지만 제 속 깊은 곳에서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꼈어요. 그날 저는 병원에 일찍 도착했어요. 조용한 복도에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부드러운 빛이 가득했고 기계의 잔잔한 윙윙거림과 간호사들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회의실로 걸어가면서 저는 그동안 겪어온 모든 변화를 생각했어요. 제 여정은 오르내림이 많았지만 지금은 마치 밝은 새로운 미래로 한 걸음 내딛는 것만 같았어요. 회의실에는 저의 동료들과 친구들이 모여 계셨어요. 익숙한 얼굴들이 보였고 한때 소문과 어려움에 대해 걱정했던 모습들이 이제는 따뜻한 눈빛과 응원의 미소로 바뀌어 있었어요. 긴 테이블에 앉으면서 모두가 제 이야기를 듣기를 기다리고 있는 듯 했어요. 심장은 두근거렸지만 제 이야기를 나눠야 한다는 생각에 용기를 냈어요. 깊은 숨을 들이쉬며 저는 건축가로서의 작업뿐 아니라 병원에서 보내던 시간 속에서 배운 여러 교훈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긴 하루와 고요한 밤이 단순히 완벽한 도면과 엄격한 일상만이 아니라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깨닫게 해주었다고 설명했어요. 민준 씨의 따뜻한 말씀이 제게 다시 자신감을 주고 저를 믿게 해주었던 순간들을 솔직하게 전했어요. 저는 창밖으로 도시가 서서히 깨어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이야기했어요. 분주한 모스크바의 거리, 수많은 사람들이 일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어려움 속에서도 인생은 여전히 아름답고 강하다는 것을 느꼈다고 말씀드렸어요. 처음엔 목소리가 떨렸지만 이야기를 계속할수록 점차 자신감을 찾게 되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시각, 즉 힘든 작업 속에서도 소중한 순간들을 껴안으며 일하겠다는 꿈을 나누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병실로 돌아가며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어요. 제 미래는 과거의 실수나 고통으로 정의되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기회와 시작으로 가득 차 있다는 확신을 얻었어요. 건축가로서의 제 여정은 계속될 것이지만 이제는 개인적인 성장과 삶에 대한 깊은 이해가 더해진 모습으로 이어질 거예요. 그날 저녁 제 방 창가에 앉아 노을이 부드러운 주황빛과 분홍빛으로 하늘을 물들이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오랜만에 완전한 평화를 느꼈어요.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겪어온 모든 어려움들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외로움은 이제 소속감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그 느낌을 꼭 간직하기로 다짐했어요. 열심히 일하며 아름다운 설계를 계속 만들어 가겠지만 동시에 창밖의 빗소리, 친구의 미소, 다정한 한마디의 따뜻함 같은 소소한 순간들도 소중히 여기기로 했어요.
이 모든 순간들이 제 열정과 의지와 함께 더 밝은 미래로 인도해 줄 거라고 믿었어요. 이제 저는 병실에 누워 있으면서도 밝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꼈어요. 앞으로 또 다른 도전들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어요. 제 여정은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가 꺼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 희망이 결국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제 가슴에 새겼어요. 이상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며 이상 상상그이상 쌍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